뒤졌어.
왜 여자 업주한테는 왜 그런 거예요? 그 목 조르고 왜 그런 거예요, 그거는?
너는 뒤졌어, 나한테.
에? 왜, 왜, 왜 그 화를 냈는데?
너 씨발, 야.
도와주려고 그러잖아, 도와주려고.
뭐야?
오늘도 이십 년 가까이 내가 먹고 살 수 있도록 해준 신성한 직업 현장을 느끼고 아무렇지 않게 산책을 한다. 사람들은 내가 술 먹고 행패 부리는 주취자, 갑질하는 민원인, 기본적인 일조차 마다하는 사람과의 관계에 치여 어쩔 수 없는 탈출구로 파이어족 그리고 시골로 이사온 것이라 생각할 수도 있을 것이다. 안녕하세요. 파이어족을 계획하고 있는 사십 대 중반의 외벌이 공무원 가족 칠팔부부입니다. 주변에서는 직장에서 먼 아무 연고도 없는 시골로 이사오면 외롭지 않냐고 물어본다. 물론 회식이며 친구와의 모임이 힘든 건 사실이다. 사람과의 만남도 없어져 소원해진 것도 사실이다. 사람들은 자신의 주변에 사람들이 있지 않으면 무슨 큰일이라도 날까 걱정하지만 살다 보면 정작 불행한 큰일은 내 주변 사람들로 인해 생겨난다. 시골 아파트로 이사오면서 노후의 외로움을 미리 느낄 수 있어 은퇴 이후에는 어떠한 쓸쓸함도 여유로움으로 생각할 수 있는 가슴을 가질 것 같다. 재정적으로 여유로운 파이어족을 계획하는 것이 아니기에 누구보다 더 건강해야 하기에 오랜 지병인 허리 통증을 이겨내기 위해 하루 십 분 달리기도 산책 시간에 포함시켰다. 바다가 보이는 시골에 집을 짓고 사는 게 계획이었지만 집 짓는 비용, 인프라 부족 등을 생각해 볼 때 비효율적이라 생각되어 최근 바닷가 토지를 산 비용에 이자만 얹어 눈물을 머금고 팔아버렸다. 토지를 판 금액이 너무 소액이라 저축해 놓았지만 파이어족 생활비를 보조할 수 있는 월세가 나오는 소형 아파트를 전세를 끼고 구매할까 고민 중이다. 아, 머리를 짧게 잘랐고요. 몸을 만들어 본 적이 어, 이십 대 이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헬스장도 그 이후로 다녀본 적이 없고, 그래서 한번 더 늦기 전에 아, 이십 년 만에 한번 다시 몸 만들기를 해보고자 아파트 헬스장도 끊어놨고요.
네, 오늘도 퇴근하고 그리고 아침에 어, 잠깐 시골에 어머니도 뵈고 뵙고 그리고 어, 아버지 산소가 어, 시골에 있기 때문에요. 아버지 산소도 한번 들릴 겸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릴 적 아버지가 방패연을 만들어주신 기억이 있다. 손수 대나무를 잘라 불을 먹여 붙이시고 정성껏 큰 방패연을 만들어 주셨다. 그래서 그런 걸까? 나는 하늘에 떠있는 연만 보면 아버지가 그렇게 생각이 난다. 시골로 이사와서 아들 녀석들에게 자전거 타기며 야구 글러브 잡는 법, 축구를 넓은 잔디밭과 산책길에서 함께 뒹굴며 가르쳤다. 과연 아들들은 자전거를 볼 때면, 야구 축구공을 볼 때면 나를 기억해 줄까? 확실한 건 바로 내 기억 속에는 자전거와 야구 글러브, 축구공을 볼 때면 항상 아들과의 추억이 남아있다는 거다. 와, 멋있는데 여기 진짜? 어, 얘가 지금 그건가 봐. 어, 국화꽃 이쁘네. 어, 진돗개도 있어, 가미라.
보여줬고요.
어.
그다음에 너희들 다시 진도자들을 자, 그대로 안 나니까 쳤고요.
와. 네, 지금 시각은 일곱 시 십 분입니다. 아, 수련에서 나와서 아침에 운동 겸 축구를 하러, 나를 찾아 축구를 하러 왔습니다. 축구를, 축구를 하러 왔습니다. <laughs> 있겠죠? 자, 감 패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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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팅! 몰고 와서 옆으로 몰고 온다. 슈팅! 그렇지. 아, 아깝습니다. 오, 막았어. 막았어. 바로 제껴도 돼. 바로, 바로 툭툭툭 해도 돼. 바로 가야지. 그렇지. 슈팅. 오. 하루하루 달라져 보이지는 않겠지만 한 달, 두 달, 한 해, 두 해가 지나가면 전과 다른 하루를 느낄 수 있듯이 오늘도 부지런히 하루의 무게를 감당해 봅니다. 오늘도 파이팅 있는 하루를 보낸 구독자님께 끝으로 이 음악을 바칩니다.
제가